여러분, 항공산업이 예, 생사의 위기를 맞고 있죠. 이게 국내 업체만 그런 것이 아니라 전 세계가 지금 마찬가지입니다. 코로나십구가 빵 하고 터지니까요, 비행기가 아예 안 떠요. 전 세계가 말입니다. 그러니까 전 세계 특히 각국 정부들은요, 어떻게 하면 이 기관산업인 항공을 살릴 것인가 굉장히 고민하고 있어요. 돈도 천문학적인 수준의 돈을 쏘리 붓고 있습니다. 그렇지 않고는요, 이게 항공업계가 살아날 수가 없을 테니까 말입니다. 국제민간항공기구 아이씨에이오예요. 여기서도 보면 글로벌 항공 여객 감소가 구십일 퍼센트까지 날 거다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지금 국내도 마찬가지예요. 여객 감소율이 오월만 하더라도 구십팔 점 이예요. 구십팔 점 이. 거의 뭐 항공을 이용 안 한다는 거예요. 전체 여객 실적도 팔십 점 삼이에요. 그나마 국내가 조금 있다 이런 얘기입니다. 그러니 이게 우리만 그런 게 아니잖아요. 그런데 여기에서 각국 정부의 어떤 역할이 굉장히 다릅니다. 대부분 선진국은요, 앞다투어서 자금 지원을 해요. 대한민국 정부요, 뒷짐만 지고 있어요. 이제 막 넘어가려고 위기가 나오고 뭐 이스타 항공 같은 데는 조종사들까지 나와서 피켓 들고 시위를 하니까 그때서야 나서는 척, 나중에 너네 뭐 했냐 이렇게 이야기할 때 회피하려고 예, 그런 아주 꼼수를 쓰고 있다. 저는 이렇게밖에 안 보여요. 미국이요? 미국은요, 항공산업에 이백오십억 달러, 우리 돈으로 예, 삼십조 사천억 원을 투자해서 어떻게 하든 살리겠다 이렇게 지금 하고 있습니다. 아메리칸 에어라인이나 델타나 유나이티드나 사우스웨스트나 알래스카나 제트블루나 제트블루나 계속 이렇게 투자하고 있는 거예요. 돈을 빌려주고 있어요. 어디 그뿐이에요? 프랑스는요, 칠십억 유로, 우리 돈으로 구조 오천억 원을 지원을 했습니다. 에어 프랑스에만 예, 삼백 칠억 유로를 또 투자하고 있고요. 엄청나게 투자합니다. 지금. 독일도 마찬가지예요. 루프트한자 회사 자산이 사백이십칠억인데 이십일 점 일 퍼센트에 해당되는 십이조 지원해 줬죠. 십이조. 싱가포르 마찬가지입니다. 엄청나게 지원합니다. 예, 여기도 마찬가지 우리 돈으로 따지면 십오조 육천억 지원했어요. 우리요? 아이고. <laughs> 진짜 찔끔찔끔 지원이 찔끔찔끔. 우리 국적기가 대한항공이에요. 일조 이천억 지원했습니다. 예, 일조 이천억. 아시아나 뭐 다 합쳐보자고요. 아시아나, 대한항공 뭐 전부 다 합쳐봐도 이게 삼조가 안 넘어요. 삼조가. 다른 나라에 비해서 아주 찔끔 지원이죠. 결국은 니네서 알아서 해라. 이게 전 세계적인 재난이에요. 그러면 정부가 나서서 여기에 구조조정도 빨리빨리 해야 되고요. 예. 기간산업이니까 기간산업을 살리기 위한 정부의 대책도 아주 공격적으로 내야 됩니다. 그런데 지금까지 뭐 했어요? 삼월, 삼월 그렇다 쳐요. 일월에 발생했으니까. 아니요. 그렇다 칠 수가 없네요. 삼월은. 삼월, 사월, 오월, 유월 사 개월이나 지났습니다. 사 개월 지났는데 지금 어떻게 되고 있습니까? 아시아나 항공 인수 엠앤에이 과정 지지부진이죠. 오히려 지금 예, 현대산업개발에서 인수 안 한다는 이야기가 나오죠. 예, 이스타항공, 제주항공에서 인수하려고 했는데 이것도 깨졌다는 이야기가 나오잖아요. 그러니까 전부 다 지금 이스타항공에 많은 사람들이 조종사부터 시작해서 객실 승무원까지 다 나서서 도대체 뭐 하는 거냐 하고 데모를 하니까 그때서야 김현미 국토부 장관이 연일 씨이오들을 만나고 있습니다. 씨이오들을. 예. 지금 삼 일 날인가요? 정몽규 예, 현산 회장 김현미 장관이 만났습니다. 최형석 애경그룹 부회장 김현미 장관이 만났습니다. 이상직 더불어민주당 의원 만났습니다. 이거 이스타항공 창업주입니다. 이분은요. 그러니까 이제 와서 뭐 하는 것처럼 하는데 여기에도 무슨 지원을 하겠다는 이야기는 한마디도 없어요. 정부 차원의 지원이 최대한 이루어질 수 있도록 적극 노력하겠다. 이 정도입니다. 이 정도. 항공산업 다 고사 상태에 빠졌는데 빨리 엠앤에이를 지원해서 항공산업에 대한 지원을 하고 항공산업이 제대로 일어날 수 있게끔 만들어주지는 못할 망정 지금 정치쇼만 하는 거예요. 보여주기식 정치쇼. 업계에서도 이렇게 말합니다. 업계에서도. 아니 진작에 나서서 아시아나항공을 현대산업개발이 인수할 수 있게끔 도와주지는 못할 망정 이제 나서서 뭘 하겠냐는 거냐. 이제 와서 다시 났는 것 아니냐. 이미 물 건너갔다.
에이치디씨 현사는요, 아시아나항공 인수할 생각 없습니다. 제주항공, 애경 최영석 부회장을 만나, 부회장을 만난 거는요, 제주항공이 본사입니다. 모회사입니다. 모회사. 제주항공의 모회사가 애경그룹이에요. 그러니까 애경그룹 입장에서는 무슨 소리냐, 어, 이스타항공 인수 못한다, 뭐 이렇게까지 지금 나오고 있어요. 그래서 결국은 다 끝난 시기에 이미 때는 늦었고, 예, 그냥 신용만 하는 것 아니냐, 신용만 하는 것, 이렇게까지 지금 이야기할 정도로 아주 처참합니다. 처참해. 업계에서는요, 그런 이야기도 나옵니다. 예, 그런 이야기도. 대한항공 어떻게 할 거냐? 이미 대한항공은 이대로 가면, 예, 산업은행 자회사, 정부회사가 됐는데 어떻게 할 거냐? 이거 결국은 국유화 되는 것 아니냐? 뭐 이런 이야기까지 다 나오고 있는 실정이에요. 사실 세계적 재난이잖아요. 세계적 재난. 세계적 재난이라 그러면 정부가 협력해서 도와줄 필요가 있는 거예요. 기간산업을 살리고 나중에 그에 대한, 예, 뭐 대가라고 해야 되나요? 예, 그런 것을 요구할 수는 있겠죠. 그러나 이거를 기회로 대한항공 저 못된 놈들이니까, 예, 놈들까지는 죄송합니다. 못된 사람들이니까 저거 국유화해서 어, 그냥 운영하자, 뭐 이렇게까지 이야기하는 사람들도 있다고 하니 참 항공업계가 어떻게 될지, 대한민국의 항공업계 그래도 전 세계에서 안 빠지는 그런 경쟁력을 가지고 있었는데 두고 볼 일입니다.